합리적인 분들, 가성비를 고려하는 분들, 이 차는 어떠세요? 쏘나타 DN8 하이브리드.
Come to you, come to you. You're mine, mine, mine. It's right, right, right.
안녕하세요. 리스랑 렌트랑의 이하나입니다. 오늘 차량의 고객님은 경제적인 차, 넉넉한 사이즈의 중형차를 원하셨어요. 그 중에서도 고객님께서 고려하고 계신 예산 안에서 적합한 차량을 함께 고민하다가 쏘나타를 골랐습니다. 오늘의 출고 차량은 쏘나타 DN8 하이브리드입니다. 신차 구입을 고민 중이신가요? 심사 승인, 올바른 진행 절차, 안심 업체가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리스랑 렌트랑에 전화 주세요. 저희는 함께 고민하고 올바른 진행 절차로 안심하고 믿고 맡길 수 있는 업체입니다. 자, 오늘의 차량 옵션 구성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신형 쏘나타예요. 하이브리드고요. 2021년형 가솔린 2.0 하이브리드 모던 등급입니다. 차량의 기본 가격은 3,068만 원입니다. 옵션은요, 인포테인먼트 내비 2 105만 원짜리 딱 한 개만 선택을 했습니다. 이 인포테인먼트 내비 2에는요, 10.25인치 내비게이션과 블루링크가 포함된 옵션이에요. 고객님께서는 원하는 조건들이 정확하게 정해져 있었거든요. 그래서 가장 낮은 트림에 딱 필요한 내비게이션 옵션만 선택을 하셨던 거죠. 그런데 이 차가 얼마냐? 개소세 30% 인하에다가 하이브리드 감면 193만 6,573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의 출고 기준가는 2,979만 3,427원이요. 쏘나타가 신형이 하이브리드가 2천만 원대 출고라니 대박이죠. 합리적이라고 권해드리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주분의 센스 있는 선택이 돋보이는 부분이 또 있어요. 지금 이 차량의 색상인데요. 흔치 않은 shimmering silver metallic 색상입니다. 이 색상은 실제로 눈으로 보셔야 돼요. 약간 조스바인데 조스바를 광택낸 것 같은 색깔이에요. 아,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요. 2000년 초반 때만 해도 BMW나 벤츠의 실버 색상이 되게 대세였는데 요즘은 화이트와 블랙 색상이 많다 보니까 실버가 흔치 않거든요. 그런데 이 실버는 옛날에 유행했던 실버에다가 회색 물감, 약간 상어 지느러미 같은 색깔을 똑 하고 한 방울 떨어뜨린 것 같은 그런 색상이에요.
이하나의 첫 차가 아반떼 HD 컨티넨탈 실버 색상이었거든요. 근데 그때 실버는 약간 밝은 은회색이었고요. 지금은 살짝 회색이 좀 더 들어있는 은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의외로 이 컬러 예쁩니다. 그리고 트림을 낮게 선택했지만 기본 옵션이 부족하지 않은 게 이 차량의 특징이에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하이 빔 보조 등 기본적인 안전 옵션이 탑재되어 있는 데다가 full LED 헤드램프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1열의 열선 시트, 열선 핸들, 1열 이중 접합 유리도 기본 옵션입니다. 스마트 키, 원격 시동, 스마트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 dual full auto 에어컨도 기본 옵션입니다. 괜찮죠, 여러분? 기본 옵션이 꽤 잘 나왔어요. 그래서 고객님의 취향에 딱 맞게 출고한 차량입니다.
You're uninvited. You wanna hold me close, but I know what you up to. Yeah. Why are you hiding? Tell me what must I do? Come to you, come to you. You're mine, mine, mine. It's right.
사실 저희가 제네시스라던가 고급 수입차를 많이 영상에서 보여드리다 보니까 리스랑 렌트랑은 국산차 안 하는 거 아니야? 중형차 안 하는 거 아니야? 소형차 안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하지만 저희 레이 출고도 정말 많이 합니다. 저희와 함께 거래하시는 대표님들이 회사 차량으로 되게 많이 출고하시거든요. 차 종에 관계없이 신차를 출고할 때는 리스랑 렌트랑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Baby, this feeling's overdue.
여러분, 삼성페이 써보신 분들은 아이폰으로 다시 못 가는 거 아시죠? 삼성페이 정말 편하잖아요. 현대차는 현대카페이라는 게 있어요. 바로 블루링크를 통해서 현대카페이를 무료로 이용하는 건데요. 내비게이션 화면을 통해서 주유라던가 주차 제휴 가맹점에서 카드 없이 이용하는 현대의 새로운 간편 서비스죠. 사실 대한민국에서 현대차가 사용하기에 제일 편한 건 이견이 없을 겁니다. 바로 그 현대카페이도 이 차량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블루링크 역시 5년 동안 무료 제공이 가능합니다. 이 블루링크는 다양한 기능이 있는데 가장 편한 것 중에 하나가 그냥 음성인식 차량 제어라고 그래서 말로 하는 거야. 더워 에어컨 켜줘, 창문 열어줘 이런 거예요. 그리고 본인의 스마트폰으로 이제 조금 있으면 겨울이잖아요. 춥잖아요. 근데 내 스마트폰으로 히터 미리 켜놔야지, 날이 더우면 차에 에어컨 미리 켜놔야지 이런 게 되는 거죠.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현대차가 쓰기는 가장 편합니다. 네, 요런 블루링크에 대한 이야기, 현대 카페이에 대한 이야기 참고로 해드렸고요. 그렇다면 이 차는 어떤 고객님께서 출고하시느냐 궁금하시는 출고 스토리도 안내를 해드릴게요. 오늘 차량의 담당자는 저희 리스랑 렌트랑의 목 팀장이에요.
지인분의 소개를 받아서 목 팀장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서울에서 개인 사업을 하는 고객님이시고요. 하이브리드라는 특성상 나중에 전기차가 좀 대중화가 되기 전에, 그리고 하이브리드가 좀 감가가 적다는 점을 고려해서 미리 예측을 하시고 뽑은 차량이에요. 게다가 오늘 차량은 장기 렌트 상품으로 진행을 하셨습니다. 나중에 이제 장기 렌트기 때문에 약정 기간이 종료하게 되면 이 차를 반납을 하실 수도 있고요. 인수를 가져가실 수도 있고, 이거는 추후에 약정 기간 종료에 도래해서 고려하시면 되는 거죠. 이번 차량의 고객님은요, 출고가 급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딱 고객님의 취향에 맞게 생산 발주를 해서 제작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조건으로 고객님께 인도해드릴 수 있게 됐어요. 저희 리스랑렌트랑은 고객님의 상황에 딱 맞는 좀 더 고객님께 유리한 방법을 안내해드리고 있다는 그런 아주 착한 업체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출고받으시는 고객님께 제공된 서비스 용품 안내를 해드릴게요. 글라스틴트에 로데 틴팅 해드렸고요. 유리막과 PPF 생활보호팩도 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리스랑렌트랑의 시그니처죠. 조말론 방향제도 선물로 드립니다. 여러분, 무조건 싼 견적 좋은 거 아닙니다. 여러분의 상황에 꼭 맞는, 그리고 여러분이 미처 생각하지 못하는 부분들까지 챙겨서 만들어드리는 견적이 좋은 견적입니다. 저희 리스랑렌트랑은 견적 비교 자신 있거든요. 지금 차량 출고를 염두에 두고 견적 받으신 분들 그 견적 손에 쥐고 저희 리스랑 렌트랑에 전화 주세요. 저희 자신 있습니다. 항상 1대1 맞춤 서비스로 고객님께 꼭 맞는 가장 유리한 조건으로 견적 만들어드리고 있어요. 지금까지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이하나였고요. 신차 출고할 땐 리스랑 렌트랑에 전화하세요. 안녕. 뿅!